야성 감성의 시 이백사십구 회 옛집 일. 정 떠난 낡은 집, 수척해진 몸으로 햇살 맞고 있다. 너무나 암울했던 한 세월 동안 가난했으나 아늑한 보금자리였다. 이젠 모두 떠나보내고 홀로 자연처럼 낡아가면 스스로 뭉개고 마는 흙토담집 울타리에 맺힌 세월이 내 마음을 움켜쥔다. 마지막 남은 정 다 털어버리고 마지막 손길마저 놓아버리고 내 기억 저편으로 사라지고 말 낡은 돛담집에 나는 눈길을 놓지 못한다. 할아버지의 아린 세월과 내 젊은 날의 꿈과 고통마저 한줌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을 나는 오늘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 희미해져가는 내 삶의 어느 마디를 보는 것처럼. 옛집 이. 마음 놓아버린 수척해진 낡은 집, 할아버지 할머니 한숨과 눈물이 어린 가난과 허기에도 안온했던 아래채 이제 기억 속으로 사라지려고 한다. 가마솥에서는 쇠죽이 끓고 마구간에는 가끔 영가 들려오고 뒷간에서 나는 희망을 꿈꾸었다. 그러나 마음 놓아버린 세월에 집은 낡고 허물어져 갔다. 이제 소용다한 때 묻은 낡은 집 감나무에 까치가 울고 있다. 젊은 날의 이그러진 한때를 먼 기억 속에서 보고 있다. 선운사 단풍 일. 선운산에는 눈먼 사내가 있다. 가슴 붉은 사내가 가슴 열어놓고 이무기처럼 그 사람을 기다리고 있다. 하늘이 번쩍 열리면 용문굴에는 붉은 눈물이 뚝뚝 떨어진다. 온 산에 단풍이 찾아오면 그 산에는 먼 눈으로 선운사 벼랑을 바라본다. 그 벼랑에서 낙하처럼 떨어져간 사람을 생각하고 있는 것이다. 지난날 단풍에 눈이 멀어 용문굴로 도망친 그 산의 눈물이다. 오늘 또 선운사 깊은 계곡에는 눈먼 산에 붉은 마음이 떨어지고 있다. 사르락 사르락 발길에 밟히는 단풍들, 그 산의 눈물이다.
선운사 단풍 이. 선운산에 가면 눈먼 단풍이 있다. 눈먼 단풍들이 툭툭 제 가슴을 틀고 있다. 아무도 선운산에는 단풍을 단풍이라고 하지 않는다. 붉은 빗방울이 선운산을 적신다. 너무 고와서 눈물 짊어지고 용문굴로 도망간 그 산에 눈물처럼 그렇게 고운 비가 온다. 그처럼 맑고 고운 눈물에 젖은 많은 사람이 눈을 멀찍이 뜨고 선운사를 찾는다. 선운사에 가면 곱게 젖은 단풍이 있다. 색연필보다 더 짙은 그리움이 팔랑임에 그대 어깨를 누르고 붉은 눈물들이 쏟아지는 한가운데서 맑은 눈들을 수없이 만날 수가 있다. 가끔은 용문굴에 숨어든 산에도 만날 수 있다. 선운사에는 선운사가 있고 그대 슬픔마저 녹여줄 단풍이 있다. 멀찍이서 바라보는 선운사에는 선녀도 울고 갔다는 용문굴이 있고 천년송이 여섯 팔을 벌리고 하늘 한가운데 우두커니 서 있다. 선운사에 가면 슬픔도 달래주는 단풍이 있다. 고운 얼굴로 맞아주는 단풍이 있다. 얼굴 가득 웃음을 머금고 있는 나무도 그 사이로 슬며시 다가가 나무들의 소리를 들어보자. 선운사 단풍들의 우스갯소리들이 그대 가슴을 더욱 붉게 헐떡이게 한다. 들어 바위에 붙어있는 수영 같은 나무들도 선운사에 가면 특이한 모양으로 그댈 반긴다. 선운사 낭떠러지에 우수수 떨어지는 단풍들의 무덤도 있다. 까마득한 벼랑에 꽃같이 핀 수많은 단풍의 무덤을 볼 수 있다. 선운사에는 맑고 고운 목탁 소리가 산다. 단풍들이 툭툭 제 가슴 두드리는 소리다. 선운사에는 목탁 소리도 고엽다. 어느 문학기행에서 미분화 의식을 드러낸다. 우물쭈물 헷갈리는 생각들을 차라리 나서지 말 것을. 이것도 저것도 아닌 도무지 무슨 헛소리 했는지 황당한 소리만 찌끌거리고 벌겋게 달아오르는 무한 미분화 의식을 드러낸다.
시야로 다가오는 웃는 얼굴들, 그냥 황소처럼 꾸벅꾸벅 했더라면 무슨 소리인지 통 모를 말 더듬더듬 뱉고는 황당하여 아무도 없는 방에서 허스키한 목소리로 앵무새처럼 웃어본다. 거울 속에 새 한 마리 있다. 제 소리밖에 못하는 앵무새다. 그것도 못하는 한 사내가 있다. 바람의 집을 짓다. 이영은 바람으로 엮고 기둥은 달빛으로 세우고 석가래는 유성을 뽑아 쓰고 백매는 인면수심으로 덧칠하여 초가 한 채 지어놓고 집 나간 우렁각시면 몽달귀신 불러놓고 한바탕 칼춤을 추어볼까나. 그러다가 모두 떠난 바람의 집에 달빛이 놀러오고 무명의 새떼들이 그늘 지우며 으스스한 세상 이야기 풀어놓고 왁자지껄 뛰쳐나가는 바람의 자식들. 그때야 마음의 창문이 열리게 되겠지. 아침이 소복한 채 걸어오면 그대의 지난 시간 메아리로 되돌아오는 바람의 집에는 바람과 별빛과 달빛이 산다는 이야기 한 토막. 봉수골 벚꽃잔치. 벚꽃 흔들거리는 포도에 부서지듯 가는 여린 마음. 작은 동네 꽃 이야기. 온통 동네가 흔들린다고 갖가지 마음이 웅성대고 각설이패가 무겁게 삶을 흔들어대면 알밤처럼 와르르 쏟아지는 웃음 속에 벚꽃이 하르락 하르락 떨어진다. 용화사 주차장 가슬 무대엔 꽃처럼 어여쁜 소년의 나비 같은 춤 사이로 바람맞아 떨어지는 벚꽃, 묵은 근심 다 털어버리고 기청이 찢어질 것 같은 손뼉에 입구를 지키던 천하대장군 지하 여장군이 빙그레 웃는다. 봉수골 작은 골짜기에 세상이 온통 시끄럽다. 아재의 눈. 지난 유월이 내 앞에 앉았다. 미끄러지듯 달려가는 발걸음, 그 끝자락에서 나는 오열한다. 미처 풀지 못한 수수께끼에 짓눌린 가슴처럼 쿵쿵 뛰고 있었지만 그 유월에 활활 타는 아재를 보았다. 찢어진 배를 움켜쥐고 죽음이 손짓하듯 자라고 있는 그 운명의 끝자락 말기 폐암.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희망의 끈, 그 삶의 눈물방울처럼 일기장 글자들이 고스란히 살아 움직일 것 같은 아재의 눈을 본다. 육십 평생 살아온 몸뚱이가 채 두 시간도 머물러 주지 않는 이 허물을 한 줌의 가루에 슬픈 내 마음을 묻혀본다. 영전의 아재는 어디를 보고 있는 것일까? 그 눈동자에 어린 이성의 아픔을 감싸듯 내 눈가에 저 유월이 고스란히 열리면 흙이 머물면 진 유년의 푸성기가 아재 눈동자에 슬피 어리었다.